안녕하세요. 아이고, 이 밑에가 일단 찢어졌네요. 아, 이거 일단은 이 상황에서는 얘는 가신 건데, 얘는 죽었어. 얘는 죽은 건데. 근데 이거 찍었을 때가, 이거 찍었을 때가 한 그래프가 한 요쯤 있었잖아. 이쯤? 이쯤 있다가 한 요쯤 있었나? 요쯤 있었잖아. 요쯤 있어가지고 그때 찢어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다시 올라오는 건데, 아마 여기 내려가면서 찢을 때 여기가 아마 바글바글 했을 거야. 그러면서 이제 쇼충이 주위로 다시 올라가는, 이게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해. 결국에는 왔다 갔다 하는 거야. 그냥 이게 올려놓고는 한참을 이렇게 고배만 다 털어요. 고배만 죽어라 터는 거야. 대주기 이런 건 안 나오고 그냥 고배만 그냥 주구장창 터는 거야. 뭔 말인지 이해돼요? 그래서 이런 데는 그냥 휩쏘. 그냥 이렇게 먹는 거야. 그냥 계속. 아, 뭐 파형이고 뭐 1파, 2파, 3파, 5파, 뭐 쪽파, 대파 뭐 이런 거, 뭐 이런 것도 어찌됐든 간에 이 파형이 움직인다는 거는 다 청산입니다. 청산. 아, 다. 어? 왜? 너 돈 버는 꼬라지는 못 본다 이거지. 아, 나는 왜 맨날 이렇게 청산당할까? 왜 나는 꼭 이렇게 찍고 올라갈까? 어? 왜 나를 살려두지 않고 이렇게 찍고 올라가느냐? 어? 아니, 내가 여기서 말이야 고배롱을 탔는데, 어? 고배롱이란 말은 절대 안 하지. 롱을 탔는데 왜 나만 청산시키고 올라가느냐? 이건 개주작이다. 뭐 이런 얘기 하는데, 하, 진짜 선물을 잘 모르는 거예요. 그러니까. 그리고 인생이 주작이 아닌 게 어딨어. 그리고 주작이 맞아. 너 죽으라고 그러는 거야. 너 죽으라고. 고배한 너 죽으라고. 너 죽이려고. 고배를 하면 무조건 죽는다. 둘 중에 하나 무조건 죽는 거야. 그런다고 얘들이 뭐 익절을 했을까요? 절대 익절 안 하죠. 고배숏. 고배숏 여기 내려간다고 뭐 익절해? 절대 안 하지. 왜? 왜 안 하겠어? 영원히 영원히 하락할 줄 알고, 여기까지 내려갈 줄 알고. 어? 그래도 막 여기까지 찍어야 되지 않겠냐? 막 이러면서, 아, 뭐 끝났다! 뭐 이러면서 자고 일어났더니 다시 원위치 돼 있는 거지. 아무튼 고배숏, 고배롱 다 문제입니다. 어찌됐든 간에 뭐 서론이 길었는데, 일단 또 여기 내려갔다 여기까지 또 올라왔으니까 딱 봐도 또 중간에 찐 게 있겠지. 찐바니니 하고 또 뭐 미친듯이 또 걸었겠죠. 277. 한 27 7 정도 되네요. 277 정도 되고. 뭐 2000도 뭐 찢어 발기는 판에 3200이나 쌓이셨네. 찐바니 하고 또 들어간 거지. 참, 어이가 없습니다. 2, 2, 9, 187. 하, 좀 따개비가 좀 많은데. 하, 참나. 아니 뭐 둘이 뭐 맞췄니? 응? 뭐 깔맞춤이야? 그래. 그래. 또 이렇게 밑으로 죽이고 올라왔는데 또 이 지랄이야. 어우, 진짜. 그래, 너희들 때문에, 어? 마음 편하게 롱숏 하면서 그냥, 어? 출근했다가 오면은 그냥 돈 복사돼 있고 그냥. 진짜, 아휴. 편안합니다. 아무튼 뭐, 그래요. 예. 청산맵이 다는 아니지만은, 청산맵도 청산맵 나름이에요. 청산맵도 청산맵 나름이고, 같은 청산맵을 봐도 이 선 치는 거는 각자의 기준이 있는 겁니다. 근데 저는 제 기준대로 선을 치는데 꼭 거기까지 찢어버리죠. 이게 상황마다 달라. 상황마다. 그 용량 책정하는 것도 상황마다 다르고, 지수도 다르고, 같은 모양인데 용량도 다르게 나오고 지수도 다르게 나오고 선도 다르게 칩니다. 이 선 치는 거 이런 것들 다 다릅니다. 같은 청산맵 봐도 해석이 다 달라요. 누구는 이제 뭐 숏이 많이 쌓여도 이제 선을 안 치는 경우가 있어. 그런 경우는 이제 세력 숏인 경우, 그런 경우는 이제 좀 그런 거고, 숏이 많다고 해서 또 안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롱이 많다고 해서 또 안 올라가는 것도 아니에요. 이게. 근데 이제 보통 고배는 용서를 안 하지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이게 내려갔다가 올라오든지 뭐 올라갔다가 내려오든지 둘 중 하나인데, 보통 이제 숏이 좀 편하기 때문에 숏이 많이 나죠. 숏이 좀 유리한 측면이 있어요. 아무튼 그렇고, 지금 상황은 또 이 지랄이 났기 때문에 어제와 또 그 데자뷰죠. 여기서 이제 앞자리만 바뀌었어요. 이게 2였는데 이제 둘 다 3이 됐어. 미친 거지. 예, 나중에 이제 7자도 나중에 나올 겁니다.
뭐 이제 좀 오래 저기 돼가지고 좀 올라가면 이게 7자로 바뀔 때도 있어. 그럴 때는 이제 막, 예, 이지랄 합니다. 그냥 SL, TP 다 걸어놓고 그냥 막 이지랄 하면 그냥 돈 복사돼. 그럴 때 있어요. 또 그럴 때가 있으니까 경험들을 잘 하세요. 뭐가 됐던 간에. 뭐 참 혼란하네요. 혼란하고 참 어이가 없습니다. 이런 장이 좀 계속 되면은 참 이것도 나쁘지 않죠. 주름을 다 펴서 먹을 수 있으니까 나쁘지 않지. 대신에 잘 먹다가 이제 삐끗하면은 손절을 해야 되는데 그 전에 많이 벌어놓으면은 손절도 할만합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고 또 올려드릴게요. 또 우리 저기 도도 경보기는 일을 열심히 하고 있더라고. 열심히 또 매매를 열심히 또 해보십시오. 원래 선물이 대응입니다. 대응. 별것도 없어요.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야. 여기까지 하고 올려드릴게요.